칸디다 질염은요, 칸디다균이 과다 증식해서 생기는 질염이에요. 가려움, 따가움, 분비물 증가 이런 증상이 나타나죠. 근데 이건 단순히 약만 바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요, 생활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생활 습관. 이 칸디다는요, 습하고 답답한 환경에서 잘 자라요. 그래서 통풍이 잘 되는 면속옷 입어주시고 꽉 끼는 바지나 레깅스는 피해주세요. 운동 후에는 바로 씻어주시고 젖은 속옷, 수영복 오래 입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청결은 외음부만 미온수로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 식습관 중요합니다. 칸디다는 당을 좋아해요. 설탕, 과자, 빵, 탄산음료는요, 진짜 줄여야 하시고요. 김치, 된장, 낫또 같은 발효식품도 조금 줄여주셔야 돼요. 마늘, 생강, 강황, 코코넛 오일 같은 자연 항진균 식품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물 치료. 심할 때는 항진균제 처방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임신 중이면 꼭 병원 상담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진짜 재발을 줄이는 핵심이에요. 엄청 사소해 보이는 기본 생활 리듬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정말 꼭 해주셔야 돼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균형을 맞게 식사를 해주시고요. 밤에 조금 일찍 주무셔야 돼요. 그리고 서서히 운동량을 늘려서요. 땀을 조금씩 조금씩 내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칸디다는 약보다 결국에는 내 몸의 기본 리듬을 회복시키는 게 장기적으로는 훨씬 강력합니다. 작은 생활 케어 하나씩 바꿔보시고요. 몸은 그러면 진짜로 반응을 합니다. 아토피, 칸디다 질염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피부건강학교에서 긍정언니를 찾아서 상담 신청하시면 관리법 싹 알려드립니다.